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미가 5장 2절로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미가 5장 2절로부터 6절까지 말씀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혼에 있느니라. 그러므로 여인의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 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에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 끝까지 미치리라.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니 그들이 칼로 앗수르 땅을 황폐하게 하며 니므롯 땅 어귀를 황폐하게 하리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지경을 밟을 때에는 그가 우리를 그에게서 건져내리라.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평화를 가장 잘 묘사한 그림을 선정하여 시상하는 공모전이 개최되었습니다. 어떤 화가는 절묘한 아름다움과 고요함을 갖춘 풍경을 그렸습니다. 그 그림에는 투명한 호수, 부드럽게 흐르는 시내, 소와 양떼들이 풀을 뜯는 목장의 푸른 들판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그리고 새들이 앉아 노래하는 무성한 나무와 그 아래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었습니다. 하늘에는 흰 구름이 부드럽게 흘러가며 산 허리에 그림자를 수놓고 있었습니다. 그 그림은 평화를 참으로 완벽하게 묘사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공모작으로 선정된 그림은 전혀 다른 그림이었습니다. 바위 하나가 바다 한가운데 노출되어 있었는데 거센 폭풍우가 그 위를 휘몰아치고 있었습니다. 큰 파도가 소용돌이 치고 있었고 거친 태풍 앞에서 곤경에 처한 배 한 척이 심하게 떠밀려 다니고 있었습니다. 하늘에는 짙은 먹구름이 몰려오고 사나운 폭풍은 노를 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바위 꼭대기의 조그마한 틈새에 비둘기 한 마리가 조용히 둥지를 틀고 앉아 있었습니다. 어미가 새끼들을 부드러운 날개로 덮어서 폭풍 가운데서도 안전하고 평화롭게 지키고 있는 모습이 그려져 있었습니다. 이 그림이 공모작으로 당선되었습니다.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그리운 시절입니다. 골로새서 3장 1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나니 너희는 또한 감사하는 자가 되라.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평강이 우리를 지배하고 다스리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지배하고 다스릴 때 진정한 평강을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이 세상은 단 하루도 평안할 날이 없고 전쟁과 재난과 기근으로 들끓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면 평강은 사라지고 맙니다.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부여받은 사람들입니다. 따라서 평강을 누리려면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임마누엘이신 그리스도를 바라보아야만 합니다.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무엇일까요? 본문 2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너는 유다 족속 중에 작을지라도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가 네게서 내게로 나올 것이라. 그의 근본은 상고의 영원에 있느니라. 이스라엘을 다스릴 자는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오시는 메시아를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근본은 기원을 말하고 상고는 태초를 의미하며 영원은 시간이 존재하기 이전, 즉 세상이 시작되기 이전을 의미합니다. 따라서 그리스도는 세상이 시작되기 이전부터 존재하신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영원 전부터 계신 분은 오직 하나님밖에 없으며 하나님에 의해서 비로소 세상이 시작되었습니다. 그리스도는 영원 전부터 계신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런데 영원 전부터 계신 그 하나님께서 사람이 되셔서 다윗의 동네 베들레헴에 나셨습니다. 왜냐하면 죄인들이 죄 가운데 죽는 것을 원치 않으시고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근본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죄인들을 위해 대신 죽어 많은 사람을 구원하시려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신 분이시며 창조의 근원이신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 한 분의 희생으로 모든 죄인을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알아야만 속죄와 구원에 대한 확신이 가능하고 그리스도를 유일한 구주로 믿을 수 있습니다. 세상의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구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리스도가 근본 하나님이심을 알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탄생은 유대인들이 목마르게 갈망하던 소식이었습니다. 그러나 헤롯이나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은 그리스도의 탄생 소식을 듣고도 전혀 기뻐하지 않았습니다. 그분을 영접하기는커녕 그토록 간절하게 기다렸던 메시아를 결국 십자가에 매달아 버렸습니다.
근본 하나님이신 그리스도께서 죄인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람이 되어 세상에 오셨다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그렇다면 누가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을까요? 구원은 단지 복음을 듣는다고 얻는 것이 아니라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기쁨으로 영접하는 자만이 얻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유대인이나 이방인, 남자나 여자나 노소가 구분이 없으며 빈부 귀천이 차별이 없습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하고 온전한 구주이심을 믿으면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오직 예수의 이름만이 우리를 의롭게 하며 오직 예수의 이름만이 하나님의 약속에 이르게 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아는 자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자가 되어야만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차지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왜 그리스도께서는 베들레헴으로 오셨을까요? 베들레헴은 다윗이 태어났지만 매우 초라한 마을이었습니다. 베들레헴의 옛 이름이 에브라다였습니다. 에브라다는 안타까운 사연을 지닌 곳이었습니다. 라헬이 베냐민을 낳다가 죽은 곳으로 슬픔을 간직한 곳입니다. 라헬이 아들을 낳고 죽어가면서 그의 이름을 베노니, 즉 슬픔의 아들이라고 불렀습니다. 그 후 에브라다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슬픔을 상징하는 곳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왜 슬픔의 땅, 통곡의 땅 에브라다에 그리스도가 나신다고 예언하셨을까요? 죽음과 슬픔과 통곡의 땅에도 영원한 생명이신 메시아가 오시면 생명과 축복의 땅이 되기 때문입니다. 슬픔의 땅, 통곡의 땅 에브라다에 예수 그리스도가 나심으로 생명과 기쁨의 땅이 되었습니다. 이처럼 주께서 임하시는 곳에는 생명과 소망과 기쁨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는 온 세상이 캄캄했습니다. 슬픔과 사망의 그림자가 짙게 드리워진 절망과 고통과 어두움의 땅이었습니다. 그런데 빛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생명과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들어가는 곳마다 저주가 변하여 축복이 되었습니다. 죄와 어두움의 땅이 변하여 의와 평강의 땅이 되었습니다. 주님은 사망을 생명으로, 슬픔을 기쁨으로, 저주를 축복으로 바꾸어 주시기 위해서 오신 분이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 탄생의 복된 소식입니다. 유대인의 왕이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메시아가 태어나야 할 곳은 유대 왕궁이어야 마땅합니다. 그런데 예루살렘 왕궁이 아니라 종의 모습으로 오신 이유는 겸손의 왕이시며 겸손한 자의 구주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겸손은 그리스도를 본받아야 할 제자들의 출발점이며 종착점이기도 합니다. 이처럼 세상의 구주로 오신 주님께서는 출생부터 낮고 천한 곳으로 오셨습니다. 주님께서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요 죄인을 부르러 왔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하늘의 모든 영광을 버리고 이 땅에 오신 진정한 목적은 바로 사랑과 섬김이었습니다. 따라서 겸손과 낮아짐으로 주님의 오심을 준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평강의 왕이 오시면 어떻게 될까요? 먼저 고난의 굴레에서 벗어나게 하십니다. 본문 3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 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의 형제 가운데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라. 메시아의 강림을 여인의 해산에 비유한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주님께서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잉태되심으로 성취되었습니다. 그들을 붙여두시겠다는 말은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고난 가운데 그대로 내버려 두시겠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의 고난은 그리스도께서 나시기까지 무려 700여 년 이상 이방 나라 압제 속에서 방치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난당한 그 상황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난당함에도 불구하고 방치하신 이유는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서는 남은 자가 돌아오기까지 그 기간이 필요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남은 자가 돌아온다는 것은 회복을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온전한 회복을 위해 징계를 내리셨고 그 징계가 끝나면 회복의 은총을 베푸셨습니다. 우리도 살아가면서 이런저런 고난과 좌절을 경험하며 살아갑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고난을 허락하신 이유도 역시 징계를 내리기 위함이 아니라 돌아오게 하는 것, 회복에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만 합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리라. 고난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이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즐겁기보다는 아픔이 있고 슬픔이 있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고난이나 징계는 우리를 더욱더 훈련시켜 절대적인 신앙인으로 성숙시켜줍니다. 그렇다면 고난은 어떤 사람들에게 유익이 될까요? 그 고난을 통해서 자신의 심령과 믿음을 순금과 같이 단련하는 자들에게 유익이 됩니다.
대장간에서 대장장이들이 단단한 쇠를 그 불구덩이에 넣었다가 그것을 사정없이 내려치고 두드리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인 성도들은 그리스도의 영광뿐만 아니라 고난도 함께 받아야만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세상에서 미움받고 고난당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성도들은 자기 희생과 고난받을 각오가 준비되어 있어야만 합니다. 죄와 불의가 판치는 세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고 주와 함께한다는 그 사실부터가 고난입니다. 사도들은 주님의 이름을 위하여 능력받는 일에 합당한 자로 여기심을 자랑스럽게 여겼고 명예스럽게 여겼다고 성경은 증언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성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고난받는 일을 자랑스럽게 여길 수 있어야만 합니다. 주님을 위해서 손해보고 주님을 위해서 고난당하는 일은 천국의 상급을 쌓아놓는 것과 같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당하는 고난은 일시적인 것이지만 그러나 하늘에서 받아 누릴 영광은 영원합니다. 고난은 하나님의 보장된 약속과 축복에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비록 고난당할지라도 낙심하거나 좌절하지 말고 하나님의 뜻을 헤아려 인내하고 기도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욥기 23장 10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 금광에서 채취한 금덩어리 그 자체로는 아무런 가치가 없습니다. 뜨거운 용광로에 집어넣어 순금으로 거듭나야만 진정한 가치를 인정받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성도들도 시련이라고 하는 불구덩이 속에 들어갔다 나와야만 순금같이 고귀한 성도들로 거듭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혹여 고난이 찾아오거든 평강의 주를 바라봄으로 하늘문을 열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평강의 왕이 우리에게 오시면 선한 목자가 되어 주십니다. 본문 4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가 여호와의 능력과 그의 하나님의 여호와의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하니 그들이 거주할 것이라. 이제 그가 창대하여 땅끝까지 미치리라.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와 그 결과에 관한 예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능력과 이름의 위엄을 의지하고 서서 목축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께서 다스리시는 통치 방법에 관한 말씀입니다. 세상의 통치자들은 온갖 모사와 궤계와 자신들이 동원할 수 있는 모든 힘들을 통해서 다스리려고 합니다. 따라서 불안하고 흔들리고 위태롭기 짝이 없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여호와의 능력과 이름을 의지하여 하나님의 백성들을 통치하십니다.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통치는 흔들리지 아니하며 보호하심과 평안함이 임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왕들은 그들은 하나님의 대리자였더랬지만 대부분 여호와의 능력과 이름을 의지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자기의 능력과 자기의 위엄을 의지하고 다스렸기 때문에 매우 불안했고 백성들을 고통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는 자기 양무리를 위하여 노심초사하시는 선한 목자이십니다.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노라. 선한 목자이신 주님께서는 양들의 풍성한 삶을 위하여 자기 목숨까지도 버리셨습니다. 따라서 누구든지 이 세상이 줄 수 없는 값진 것을 얻고자 한다면 반드시 주 앞으로 나와야만 합니다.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께로 나아가면 풍성한 은혜와 풍성한 생명을 얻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선한 목자는 잃어버린 양을 찾아 우리로 모아들이고 상한 양은 싸매주고 병든 양은 고치고 좋은 꼴로 먹이고 편히 쉬게 합니다. 반면에 악한 목자는 살찐 양은 잡아서 기름을 먹고 그 털은 옷을 만들어 있습니다. 연약한 양이나 병든 양을 싸매주지 않고 오히려 강포로 다스려 흩어지게 합니다. 주님께서는 강도나 이리가 양들을 공격할 때 선한 목자와 사꾼 목자의 죄리가 드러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목자는 양을 동물로 대하는 것이 아니라 가족으로 여깁니다. 따라서 이리 떼나 강도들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목숨을 걸고 끝까지 싸우며 지킵니다. 주님은 우리를 영생의 길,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 선한 목자이시지만 그러나 양과 같은 우리는 수시로 그 길을 떠나버립니다. 이사야 53장 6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양은 한마디로 방황하는 존재입니다. 따라서 어디가 바른 길인지, 어디가 생명의 길인지, 어디로 가야 풍성한 꼴을 얻을 수 있는지를 알지 못하기 때문에 방황합니다. 그러므로 바른 인생길을 가고 사탄의 궤계로부터 영혼을 지켜주는 목자가 우리에게 반드시 있어야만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영혼, 우리의 모든 것을 맡길 만한 목자는 과연 누구일까요?
여호와 하나님만이 우리의 유일한 목자이시며 진정한 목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선한 목자요 유일한 구세주이십니다. 선한 목자이신 주님을 의지하고 그분의 음성을 쫓아 행함으로 풍성한 생명을 얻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평강의 왕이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평강이 임하게 됩니다. 본문 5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평강이 될 것이라. 앗수르 사람이 우리 땅에 들어와서 우리 궁들을 밟을 때에는 우리가 일곱 목자와 여덟 군왕을 일으켜 그를 치리라. 이 사람은 두말할 필요 없이 이스라엘을 다스리실 그리스도를 가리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평강이 되시는 것은 그분께서 온전한 평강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평강이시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에게로 나오면 평강이 나오고 그분을 왕으로 모시는 곳에는 언제나 평강이 임하게 됩니다. 사람은 태어난 날로부터 고통 속에 허덕이며 살다가 결국 죽음으로 막을 내리는 존재입니다. 그 이유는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풍성하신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졌기 때문입니다. 본래 사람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습니다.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나누도록 지음을 받은 존재가 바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에덴 동산은 완전한 평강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교만과 불순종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관계가 깨어지고 말았습니다. 마음속에 하나님께서 주셨던 평강과 기쁨이 사라졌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이 우리 가운데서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그 자리에 대신 두려움과 공포와 불안이 자리 잡았습니다. 가시와 엉겅퀴가 나는 땅에서 피땀을 흘려야만 먹을 수 있는 절박한 상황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원망과 미움이 자리 잡고 평강은 우리 가운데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평강의 왕으로 오셔서 화목제물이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는 평강의 왕으로 그의 통치를 받는 모든 자에게 평강의 은혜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요한복음 14장 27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주는 평안과 어떻게 다를까요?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십자가를 통해서 주어지는 평안입니다. 죽음과 불안과 두려움이 찾아오는 근본적인 이유는 하나님과의 단절 때문이었다고 말씀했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지 않고서는 누구도 죄와 사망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가로막힌 죄의 담을 허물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우리를 사랑하신 하나님의 방식입니다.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하나님과 화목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따라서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이야말로 진정한 평강입니다. 우리의 눈에서 흐르는 눈물을 닦아주시고 기쁨으로 찬송하게 하시는 평강입니다. 사망하는 것이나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는 것이 온전한 평강입니다. 주님께서는 평강의 왕이시기에 그분을 모신 심령, 그분을 모신 가정, 그분을 모신 교회, 그분을 모신 나라에는 평강이 임하게 됩니다. 평강의 왕이신 주님께서 함께 하심을 믿는다면 어떤 상황이나 어떤 형편 속에서도 우리는 얼마든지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배가 깨어질 지경이 되고 거세게 몰아닥치는 그 폭풍 가운데서도 평안히 주무셨습니다. 그러므로 세상에서 평안을 구하려고 애쓰지 말고 오직 십자가를 통해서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평강을 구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어떤 형편이나 어떤 상황에서든지 흔들리지 않는 그리스도의 평강을 소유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만왕의 왕이신 주께서 사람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에 오신 이유는 자기 백성들에게 위로와 평강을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나신 곳은 궁벽진 베들레헴 마구간이었고 구유에 몸을 놓이셨습니다. 베들레헴은 떡집이라는 뜻입니다. 사람이 생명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떡을 먹어야 합니다. 하지만 땅에서 나는 떡으로는 영원히 살 수 없고 언제나 반드시 죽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영원히 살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하늘에서 내리신 생명의 떡을 먹어야만 합니다. 하늘에서 내리신 그 생명의 떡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이 떡을 먹는 자만이 참 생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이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떡집 베들레헴으로 나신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이 주시는 생명의 양식인 말씀을 가까이 더 가까이 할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목수의 아들로 태어나신 주님께서는 변변한 학력도 없으셨고 지위도 없으셨고 한 권의 저서도 남기지 않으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만왕의 왕이요 평강의 왕이십니다. 주님께서 오실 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은 황량한 광야였고 어디에도 소망이 없었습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도 거칠고 황량하기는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눈물이 있는 곳, 슬픔과 탄식이 있는 곳, 아픔과 괴로움이 있는 곳에 평강을 주시려고 오셨습니다. 슬픔 많고 고난과 괴로움이 많은 이 세상에 생명과 기쁨을 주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이번 성탄절에는 전쟁과 다툼과 갈등으로 얼룩진 이 땅에 그리스도의 평강이 임하기를 기도하는 여러분들이 되십시오. 주님을 영접함으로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평강 가운데 살아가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